파이팅! 파이팅! 하트 고다 하셨죠? 깜빡해서 해야될 하나 둘 셋! 하나 둘 셋! 하나 둘 셋! 하나 둘아 이제 한개됐잖아한개 됐잖아요? 이제 한개됐잖아 이제 한개됐아 여기 깜빡해 예스. 여기 깜빡해 네, 개, 세 개, 입장권 선물 개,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축하드립 네, 네, 아, 개, 다 개, 모두 던하두셨구요 저희, 세 개, 세 개, 세 개, 세 개, 모두 던져주셨고요 저희, 입장권 선물로 드리세 개, 하겠세 개, 다 축하드립니다. 네, 세평 어디 어디세 개, 세 개, 세 개,